예. 아, 오늘 그 한국교회를 많이 사랑하시고 또 우리 성결교회에서 존경받는 총회장님이 예, 또 우리 시국회의에 늘 참석하시면서 한국교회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또 민족을 하나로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하시고 또 이번에 종교인 과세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한 의견을 가지고 좋은 지혜를 가지고 있는 우리 목사님 만나 뵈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지금 한국교회 이슈가 되고 있는 종교인의 그 과세 문제를 목사님이 한번 입장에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 뭐 저는 어, 간단히 말씀드려서 어, 우리 종교인 특히 우리 목회자들 과세는 어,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에, 우리가 목회자들이 정상적 교단에서는 적어도 대학원을 졸업하지 않으면은 목사가 되지 못합니다.
예.
참 대학을 졸업하고 참 좋은 직장에서 참 좋은 대우를 받고 있다가도 하나님 부르시면 직장 그만두고 신학교 와서 몇 년 신학도 공부하고 그리고는 다른 교회로 가서 그 교회에서 오십만 원에도 월로 주면 받고 안 주면 못 받고 그러면서도 사명감 가지고 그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쪽으로 부르셨다. 그 사명감 가지고 그 어려운 삶을 기도로 사명감으로 그러면서도 감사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 생활의 어려운 걸 말로 다 못하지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대우를 받던 사람이 단돈 오십만 원도 주면 받고 안 주면 못 받고 파업하면 못하고 데모하면 못하고, 예. 그러면서 사명감 가지고 일을 묵묵해 가는 이 목회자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이 목회자 과세 문제에 대해서 목사가 반대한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우선 반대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 교회는 좀 여유가 있는 교회는 다 선교비로 많이 지출합니다. 우리 교회도 일반 헌금 수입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돈이 선교비로 나갑니다. 그 중에는 농어촌 어려운 교육자 생활비도 지원하고 또 장학금도 어려운 사람 장학금도 주고 어려운 가정 돕는 것도 하고 또는 선교사도 보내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교회 교육자들이 그 조금이라도 받고 사명 가지고 살 때 기존 교회가 선교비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그나마도 버텨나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라 기준으로 말하면은 생활보호 대상자입니다. 수입 기준으로 말하면. 근데 그 사람들 어느 하나라도 국가에 손 벌리지 않습니다. 단에 손 벌리지 않습니다. 그럼 사명감으로 살아가고 교회들이 선교비를 좀 도와주는 걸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교, 나 국가가 세금을 거두어서 할 일을 기존 교회들은 국가 명령 없이 자발적으로 나라에서 해야 줄 일을 대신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것을 국가가 인정을 해주고 잘한다고 칭찬해 줘야지 이제 다른 차원에서 어, 이상한 생을 끼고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세금을 나라에서 거두게 되면 국가 입장에서 볼 때 왜 정직하게 세금 보고 안 했다, 예를 들면 말이죠. 그러면서 필히 또 필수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세무조사든지 이런 것을 교회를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정교 분리 원칙에 어긋나게 되고요. 에, 정부가 종교를 통제도 안 되고 또 종교가 정부의 신뢰대도 안 됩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정교 분리가 종교와 국가의 다 이익이다 하고 원칙이 선진국을 비롯해서 그것이 확립되어 있는데 이 자잘못하면은 그 분리가 깨어지고 정부가 교회를 통제하고 간섭하는 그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세금 조금 걷게 될지는 모르지만 더 큰 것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요, 정말 정부에서 세금을 거두려면 이 어려운 교회 교육자들 이런 데 대해서 생활 대책도 세워줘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실 거두어 봐도 세금을 낼 만한 그런 소, 사람 수는 소수일 것이고요. 들어가는 돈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이런 것을 수입보다도 지출이 훨씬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을 교회가 잘한다, 잘하고 있습니다. 정부 살리를 교회가 스스로 하고 있으니 더 잘해 주십시오 하고 그런 쪽으로 분위기를 유도해가는 게 좋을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자칫 잘못하면 목사님들이 세금 안 내려고 이런다, 돈 몇 푼 안 내려고 이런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도 대학과 대학원에서 경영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불러서 안을 발붙여 이기려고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이가 뭐 육십 대 중반 넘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 아들 얼마 전에 결혼할 때 전세방도 하나 못 얻어줬습니다.
아.
그것이 대부분의 교역자 삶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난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대부분의 교역자는 재산을 모으거나 돈에 관심을 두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교회에서 받으면 그걸 생활하고 나머지를 헌금하고 선교비를 드리고 좋은 일을 쓰는 거지, 세상 사람처럼 그걸 갖다가 축제하는 그는 사람 많다 보면 그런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교역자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일반 직장인처럼 작게 주면 권리를 가지고 더 달라고 데모도 하고 또는 그걸 가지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해서 축제를 하고 탈세를 하고 그런 기준의 시각으로 목회자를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어, 지금 사실 우리 한국의 여론상 보면 몇몇 큰 교회의 그 부정축제 같이, 예?
네. 네.
많은 돈을 가지고 또 뭐 부동산 투기도 하고 뭐 별장도 사놓고 또 교역자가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계속해서 지금 언론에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사실 목사님 말씀대로 어 참 대부분 한 영 점 영 몇 프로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 사람들 때문에 에, 이런 교계 전체가 반대하는 법을 만드는 건 국가적인 그 낭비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어, 낭비고 또 우리가 보면은 불교에서는 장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거를 들여다볼 수가 없잖아요. 근거가 없고 천주교회는 또 바티칸하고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들여다볼 수도 없잖아요. 예? 결국 이거는 기독교에 대한 하나의 에, 그 세금이다라고 하는 걸로 지금 목사들이 이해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근데 목사님의 그 의견이 목사님의 의견입니까? 아니면 총회 전체의 의견입니까?
어, 우리가 총회 대부분의 건전한 일반인 목사님들은 저와 같은 생각을 할 겁니다.
음, 예,
그런데 이제 극소수의 경우를 일반화시켜서 법을 정하는 것은 그걸 우를 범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음, 음,
또 이제 한 가지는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 이중과세 문제도 될 수 있는 여지도 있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은 교회 목회자들은 성도 입장에서 영적 아버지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자기 번 수입 중에서 세금 낼 거 다 내고 자기 돈에서 영적 부모인 목사님의 생활비를 내드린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내드리는데 이제 거기서 또 이런 세금 문제가 되게 되면 일반적으로도 자녀가 부모님의 생활비를 댈 때 그래 되느냐, 이는 또 문제까지도 자주 연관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도 어, 듭니다.
음,
어, 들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풀 때에 사실 우리 목회자들이 대도시에 있는 큰 교회 목회자들은 재산 없이 살아도 은퇴할 때 교회에서 주택도 마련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프로테인 극소수고 대부분의 경우는 평생 목회하고도 집도 없이 그냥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죠. 음.
그 대부분의 사명감 가지고 어렵다고 말도 못하고 도와달라는 사람한테 못하고 명예위신 사명감 가지고 하나님이라는 긍지를 가지고 평생을 그렇게 헌신하는 사람들을 일반적인 노동자나 일반적 월급 받는 또 사업하는 사람들 같은 그 시각을 가지고 그런 기준에서 판단하고 어, 한다는 것은 그는 무리라고 봅니다.
그럼 목사님 교단에, 예?
네, 네,
그 미자립 교회가 얼마 정도 됩니까?
네. 어, 우리 교단은 한 이천칠백 교회가 되는데요.
음,
미자립교회는 한 천이백 교회 정도로 보는데, 그건 미자립교회라는 것은 너무 기준을 낮춰서 그랬지 실제로는 절반 이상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이상을 보는데 예를 들면은 우리가 한 이천만 원만 떼도 자립으로 보는데 이천만 원 가지고 세금, 저 예를 들면 사례비 다 줘도 이백만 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렇게 하게 되면 만약에 제대로 잡으면은 훨씬 더 많아지죠.
음. 아, 그 만약에 임의법이 만들어지게 될 때의 위험성은 그 미자립 교회도 이제 임의법이 만들어지면은 일 년 동안에 그 살림한 거를 다 정리해서 세금을 안 낼 수 있는 근거를 어, 가지고 세무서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죠? 그거 되면은 미자립 교회는 더 비참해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신고의 의무도 생길 거고, 그래 되면은 그동안에는 하나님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명감 가지고 어려워도 참고 그러면서 기도하고 그럼에도 긍지를 가지고 도와달라는 소리 한마디 하지 않고 뭐 작게 준다고 이런 거 한번 하지도 않고 평생 그렇게 산 분들을 어떤 면에서 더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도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그런 업무를 하면 그런 부담을 갖게 되면 정부에서 나도 국민이다, 국민으로서 예를 들면 혜택도 달라 하는 요구가 생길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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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렇지. 예. 그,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것을 정부에서 어, 어떤 면에서 소탐 대실이 될 것으로 봅니다.
음,
그더 봐야 걷는 세금은 소, 소일 거고, 그보다도 나중에 들어간 돈이든지 오히려 더 분위기를 깨물어서 손실이 훨씬 더 크다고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는 이런 것을 법으로 세금을 거두는 것으로 이렇게 입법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지금도 교회들이 자기네 세금 내는 교회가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교회에서 그런 유도를 해서 이제 교역자들이 자기 스스로 세금 낼 것은 내더라도 정부에서 어, 이 교회를 예를 들면 간섭하는 그런 길을 찾아내는 게 좋겠다.
음,
그리고 또 이걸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불교는 수입이 뭐 없다, 기록이 없다.
아유, 예,
그다음에 천주교는 잘 못 보는데 교회는 전부 다 우리 저도 목사지만은 수입 하나 우리가 직접 수입을 잡고 기록하고 보관하고 하지 않습니까?
음,
않지 않습니까?
음,
다 장로님 뭐 예를 들면 평신도들이 다 헌금 수입 다 잡고 예산 다 세우고 거기서 일부 생활비 얼마 정해가지고 주는 거고, 목사가 마음대로 하는 교회는 극소수일지 모르겠지만은 정상적 교회는 목사가 재정에 결재자지만은 직접 돈을 절대로 관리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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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교회는 이미 투명하게 재정이 대부분의 교회가 투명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지. 음,
예, 운영되고 있고 나머지 돈은 선교로 더 선교를 많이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그, 이 교회하고 그런 것이 투명하게 안 되는 다른 단체하고는 이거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이 그렇게 되면 결국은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는 자, 교회만 타겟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그게, 그게 종교 편향이 되는 거에 차별이 되는 거고.
예, 예, 그렇게 봅니다. 예, 예,
그런데 만약에 목사님이 이제 아, 이 문제를 좀 총리가 얘기를 하고 또 케이비에스에서 언론 플레이 자꾸 해서 꼭 목사들이 세금 안 내려고 띠 쓰는 것 같이 오해를 받고 있는데, 혹시 그, 그 담당하고 있는 기획재정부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심지어 대통령에게더라도 목사님 할 말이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이유로 이 세금을 다 부과하는 법을 제정하는 것은 어, 입법권자나 정부가 지혜롭게 한 일이 아니다 보는 겁니다.
예. 음, 음, 음,
어떤 면에서 지금 교회는 소수 교회 제쳐놓고 대부분의 교회는 교회 자체적으로 투명하게 재정 관리를 하고 있고 여유가 생기면 좋은 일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쓰고 있는데 그것을 더 잘하도록 격려해주고 또 스스로 또 세금 납부로 납부하도록 그렇게 도와주면서 종교 분리 원칙을 지켜가면서 이런 쪽으로 나가는 것이 여러 가지로 더 정부에도 유익이고 또 어려운 가운데서 사명 가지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격려도 되고 인정해 주는 것도 되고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
음.
그것이 나라를 위해서도 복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그 지금 자꾸 여론이 어, 자꾸 교회 안 좋게 자꾸 들리니까 이 공직자들은 그 여론을 등에 업고 뭔가 자꾸 추진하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럴 때에 그 여론을 잠재우는, 음? 그 방법이 뭐가 있을까? 예.
이제 이런 문제들을 저는 생각할 때 아까 저 말씀드린 대로 사명감 가지고 자기 재산 축적에 관심 두지 않고 하나님 부름받은 종으로서의 사명 가지고 어려운 가지고 일을 하고 여유가 생기면 더 선교하려고 어려운 사람 더 도우려고 애를 쓰는 이런 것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월급 받고 재산을 모으려고 하는 그런 기준에서 목사를 보기 때문에 예, 목사가 이상한 사람처럼 세금 몇 푼 안 내려고 한 쪼잔한 사람처럼 그렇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 부분을 잘 이해를 시켜야 되고 또 어, 우리가 이런 부분을 뭐 예를 들면은 정부 당국이나 또는 중요 언론 같은 데도 그런 것을 잘 이해를 시키면 정부 기관에도 믿음 있는 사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이 이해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예, 뭐, 목사님 말씀도 그렇고, 각 교단의 총회장님들이나 전, 여러 여론들은 이 법이 만들어지면 그 교계에도 갈등이 생기고 종교 간의 갈등이 생기고 현 정부와도 엄청난 갈등이 생기는 걸로 지금 여론조사가 돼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것이 밖에서는 숨겨졌죠. 그래서 저도 참 오십오 개 교단이 협력하고 또 여론을 준 걸 가지고 정부하고 잘 얘기를 해서 어떻든지 대한민국 오늘보다 내일 더 낫는 그런 종교 분리 가운데서 잘 되기를 한번 힘쓰겠습니다. 목사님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요. 대표자로 역할 잘 감당해 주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예, 예, 정부 당국자가 굳이 정하면 소탐대실이 될 거다 하는 걸 잘 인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